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모여라 서학개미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최근 며칠 동안에요, 주가가 정말 롤러코스터를 타면서 많은 서학개미 투자자분들 속을 까맣게 태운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중국의 이커머스 기업 조웰 글로벌, 티커명은 JWEL이죠. 그래서 오늘 이 회사의 주가 급등락 뒤에 과연 어떤 진실이 숨어 있는지 그 속을 아주 탈탈 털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던져야 할 핵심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최근에 이 정신없는 주가 움직임이 혹시 엄청난 기회를 품고 있는 그야말로 숨은 보석의 신호탄일까요? 아니면 우리 개미 투자자들을 기다리고 있는 아주 위험한 함정일까요? 오늘 분석을 통해서 그 답의 실마리를 한번 같이 찾아보시죠. 모든 투자의 시작은 그 회사가 도대체 뭐 하는 곳인가 이걸 아는 것부터 아니겠습니까? 먼저 조웰 글로벌, 이 회사의 정체부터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기본적인 프로필을 한번 볼까요? 2012년에 설립됐고 본사는 중국 상하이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익숙한 나스닥에서 JWL이라는 티커로 거래가 되고 있죠. 사업 모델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소매업을 같이 하고 있는데 여기서 좀 주목할 점이 있어요. 바로 직원 수입니다. 154명. 생각보다 규모가 꽤 작죠? 알리바바나 텐센트 같은 진짜 거대 공룡 기업들이 버티고 있는 곳. 그야말로 세계에서 가장 치열하다는 중국 내수 시장을 공략하기에는 글쎄요, 다소 좀 부족해 보일 수도 있는 그런 인력 규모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회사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돈을 벌고 있을까요? 조웰 글로벌은요, 이 거대한 중국 소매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결합한 소위 말하는 하이브리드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조웰의 사업 구조는 크게 두 갈래로 나뉩니다. 먼저 왼쪽을 보시면 일주호닷컴이라는 자체 플랫폼이 있어요. 여기에 다른 판매자들을 입점시켜서 수수료를 받는, 그러니까 약간 작은 알리바바 같은 모델을 운영하고 있고요. 동시에 오른쪽처럼 러브홈스토어 같은 자체 오프라인 매장을 통해서 직접 소비자에게 물건을 팔기도 합니다. 이론적으로만 보면 온라인의 확장성과 오프라인 매장이 주는 신뢰도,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는 아주 이상적인 전략처럼 보이죠. 근데 중국처럼 경쟁이 정말 살벌한 곳에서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성공시킨다는 게 과연 이게 쉬운 일일까요?
그럼 이 플랫폼이랑 매장에서 대체 뭘 팔까요? 와, 이건 사실상 안 파는 걸 찾는 게 더 빠르겠다 싶을 정도로 정말 다양합니다. 영양제부터 화장품, 생활용품, 심지어는 전자제품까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잡화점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렇게 다양한 제품군은 시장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겠죠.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조웰 하면 딱 떠오르는 대표 상품이나 어떤 전문 분야가 없다는, 이건 정말 치명적인 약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브랜드의 정체성 자체가 모호해질 수 있다는 말이죠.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회사의 비전이나 사업 모델이 아무리 그럴듯하게 들려도 결국 모든 진실은 이 재무제표, 바로 숫자에 담겨 있거든요. 지금부터 조웰 글로벌의 성적표를 함께 열어볼 텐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곳곳에서 빨간불이 켜져 있습니다. 아주 심각한 경고 신호들이 보이고 있어요.
첫 번째 경고등은 바로 역성장입니다. 이 숫자 마이너스 26.5%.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최근 분기 매출이 작년 같은 기간보다 무려 4분의 1 이상 쪼그라들었다는 뜻입니다. 투자자들이 성장주에 기대하는 건 폭발적인 매출 증가인데 오히려 지금 뒷걸음질을 치고 있다? 이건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두 번째는 수익성입니다. 이건 더 심각하죠. 지난 1년 동안 1,300억 원이 넘는 물건을 팔았는데도 회사에 남은 돈은 0원은커녕 오히려 마이너스 100억 원입니다. 한마디로 팔면 팔수록 손해를 보는 구조라는 거죠. 이거야말로 진짜 밑빠진 독에 물붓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 숫자는 장기 투자자들의 피눈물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만약에 5년 전 이 회사의 미래를 굳게 믿고 1억 원을 투자했다면 지금 여러분의 계좌에는 얼마가 남아있을까요? 약 124만 원입니다. 98.76%의 손실. 이건 회사가 지난 5년간 주주의 가치를 얼마나 철저하게 파괴해왔는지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혹시 아니 요즘 시장이 안 좋아서 다 그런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트를 보시면 그게 아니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죠. 올해 S&P 500 지수가 14.5%나 오르면서 대부분의 주식들이 상승 랠리를 펼치는 동안 JWL은 홀로 마이너스 44%라는 정말 처참한 성적표를 받았습니다. 시장 전체가 잔치를 벌일 때 혼자서 저 깊은 지하실로 파고 들어간 셈이죠.
이 표는 회사의 재무 상태를 딱 요약해 줍니다. 여기서 꼭 보셔야 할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 시가총액이 약 50억 원에 불과한 초소형주, 우리가 소위 나노캡이라고 부르는 주식이라는 점입니다. 이런 주식은 정말 작은 뉴스 하나에도 주가가 막 급등락할 수 있어서 굉장히 위험하죠. 둘째, ROA와 ROE가 끔찍한 마이너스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회사가 가진 돈과 자산을 가지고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오히려 까먹고 있다는 뜻입니다. 애널리스트 의견이 보유, 홀드인 것도 적극 매수와는 거리가 아주 멀죠. 사실상 일단 지켜봐라, 즉 관망하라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딱 보면 아니 이런 주식을 도대체 왜 쳐다봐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바로 이 주식이 최근에 갑자기 급등락을 반복하면서 시장의 뜨거운 감자가 됐습니다. 이렇게 펀더멘털이 엉망인 회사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그 배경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사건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사모 발행이라는 용어부터 알아야 합니다. 사모 발행은요, 회사가 일반 대중에게 주식을 파는 게 아니라 사전에 정해진 특정 투자자들, 예를 들면 대주주나 기관 투자자 같은 소수에게만 주식을 팔아서 자금을 조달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절차가 간단해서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주로 사용되는 방법이죠.
자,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최근 주가 움직임이 한눈에 이해가 되실 겁니다. 10월 14일에 회사가 대주주에게 주식을 팔아서 약 280만 달러, 우리 돈으로 한 40억 원 정도의 급전을 마련했다는 소식을 발표합니다. 그런데 며칠 뒤인 20일 갑자기 시간외 거래에서 주가가 47%나 폭등을 하죠. 시장에서는 아, 이 돈으로 회사가 뭔가 하려나 보다. 적어도 망하진 않겠구나 하는 이런 막연한 기대감이 생겼을 거고요. 여기에 이런 초소형주에 몰리는 단타 세력, 즉 투기적인 매수세까지 결합되면서 비이성적인 급등이 나타난 것으로 보입니다.
바로 이 보고서의 한 구절이 핵심을 정확히 꿰뚫고 있습니다. 사모 발행으로 당장 급한 불을 끌 현금은 확보했지만 회사의 근본적인 문제, 그러니까 장사가 안 되고 계속 손해를 본다는 그 본질은 전혀 해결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건 비유하자면 병이 나은 게 아니라 그냥 진통제 주사 한 대를 맞은 것뿐이라는 뜻이죠.
자, 이제 마지막 순서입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정보를 종합해서 우리 투자자들은 이 혼란스러운 상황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고 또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까요?
조웰 글로벌 투자자가 딱 마주한 딜레마는 이 세 단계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꿈이 있습니다. 세계 최대 시장인 중국 이커머스라는 엄청난 잠재력이라는 꿈이죠. 두 번째, 하지만 현실은 시궁창입니다. 매출은 계속 줄고 돈은 계속 까먹고 있고 장기 투자자에게는 악몽 같은 수익률을 안겨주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근에 있었던 사모 발행이라는 이벤트가 이 죽어가던 주가에 인공호흡을 하면서 단기적인 투기 심리를 자극하고 있는 것, 바로 지금 이 상황입니다.
결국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여러분 스스로가 내리셔야 합니다. 과연 최근의 주가 급등이 회사가 다시 살아나는 turnaround의 신호탄일까요? 아니면 그저 꺼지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화려하게 타오르는 불꽃에 불과할까요? 오늘 저희가 함께 짚어본 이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부디 현명한 투자 판단을 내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모여라 서학개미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